모든 선택은 다치는 순간 이미 늦어버려요. 그러니까 삼십 대, 사십 대를 넘어가시는 분들은 다치면 끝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거기서 백 퍼센트로 회복이 절대 안 돼요. 그냥 다치면 어, 다쳤다라고 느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얘의 다친 부위는 백 퍼센트로 절대 안 된다. 이미 끝났다. <laughs>
잘 잘 여기 앉으세요. 어, 네. 정씨가 고충이 날 거예요.
자전거 선택할 때 뭐 로드 바이크나 이런 거 사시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있냐면, 자전거라는 걸 다시 빼고 원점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스포츠카를 사요. 그럼 자동차 살 때, 스포츠카를 살 때 걔를 갖고 서킷을 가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대뭐 서킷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서킷을 가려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화장품을 샀어요. 화장품을 샀는데 내가 화장품을 처음 사자마자 뭐 색조 화장을 막 뭐 특별하게 해야겠다 생각하진 않잖아요. 보통 기초 화장품 먼저 이렇게 사고 그러잖아요. 근데 자전거도 사실 이제 그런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굳이 너무 많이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음.
근데 아까 제가 이렇게 얘기했듯이 원점은 뭐냐면 내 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나씩 할 건데, 자전거는 이제 크게 세 곳이 우리 몸과 맞닿아 있어요. 한 곳이 어디죠?
엉덩이.
엉덩이. 또 한 곳은?
핸들.
핸들. 또 한 곳은 페달. 이, 이 삼 점이 이렇게 세 가지 점이 있죠.
네.
이 세 가지 점이 시작이자 끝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고민이 많이 들어가야 될 지점이고, 사실 나머지는 그렇게 그닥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은.
아.
뭐 소재가 뭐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이따 제가 하긴 할 건데 막 디테일하게 막 파고 들어가요. 근데 우리 뭐 저기 북악, 북악, 북악산이라든지 아니면 북한산 등산할, 등산할 때 뭐 이, 이 뭐야 신발 밑에 있는 밑창의 구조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잖아요. <laughs> 막 그런, 예, 막, 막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요. 근데 자전거를 접근하실 땐 유독 그런 걸 신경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칙은 내려올 때 조심하고, <laughs> 네, 그러니까 발목 꺾이지 않는 게 조심한 거잖아요. 그래, 발, 발목 꺾이면 안 되니까 등산화에서 발목 높은 걸 신는 거고, 그다음에 땀이 잘 배출돼야 되니까 여러 겹을 입는 거고. 그러니까 기본 원칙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는 이제 이쪽은 잘 모르지만 여기도 기본 원칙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원칙을 빨리 찾아야 돼요. 근데 이건 비단 자전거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원칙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원칙은 어, 퍼포먼스나 내가 더 빨라지려고 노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선택은 다치는 순간 이미 늦어버려요. 그러니까 삼십 대, 사십 대를 넘어가시는 분들은 다치면 끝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거기서 백 퍼센트로 회복이 절대 안 돼요. 그냥 다치면 어, 다쳤다라고 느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얘의 다친 부위는 백 퍼센트로 절대 안 된다. 이미 끝났다. <laughs> <laughs> 이미 구십 퍼센트다, 팔십 퍼센트다. 그러면 제가 아까 이렇게 핸들바를 왜 조심해야 되냐고 얘기하면 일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이걸로. 그러면은 이게 많이 꺾이면, 만약에 로드 바이크를 샀어요. 근데 핸들바를 잡았는데 이 꺾임이 계속해서 터널 증후군이 생길 수 있으면, 그러면 이제 그건 안 하는 이만 못하는 운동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페달을 해 밟-, 밟았는데 예를 들면은 뭐 제가 이제 제가 되게 많이 권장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cleat shoes거든요.
음.
보통은 이제 cleat shoes라는 걸 살 때 사람들이 더 빨라지거나 뭐 끌어당기는 힘이 좋아진다 뭐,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세요. 물론 그런 것도 맞긴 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냥 피겨 스케이팅이랑 스피드 스케이팅 슈즈 사는 거랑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개념이. 그러니까 퍼포먼스를 내기도 하지만 발목을 더 안정적으로 지지해서 다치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cleat을 선택하는 것도 사실 뭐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있어요. 뭐 이걸 하면은 뭐 더 좋아지고 더 빨라지고 이런 슈즈들이 있고 뭐 이거 뭐 저는 이제 오늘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제가 cleat shoes를 선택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다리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X다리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잘 뻗은 일자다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 안장 높이와 내 안장 높이가 만약에 어떤 신발을 신었어요. 근데 뭐 나이키에서 나오는 굉장히 푹신한 러닝 슈즈예요. 예를 들면 그걸 갖고 이 신발을 신고 자전거를 탄 거예요. 그럼 힘을 줄 때마다 안장 높이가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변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이만큼의 폼을 갖고 있는데 힘을 줄 때마다 얘가 이렇게 쭈그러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높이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그 뭐 한 오 킬로미터 탈 때, 육 킬로미터 탈 때는 잘 몰라요. 근데 이게 자전거의 되게 독특한 점은 어 약간 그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디스크 있잖아요. 디스크. 우리 허리에 보면 디스크 있잖아요. 디스크가 이렇게 안 좋아질 때 신호를 주지 않잖아요. 갑자기 탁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신호가 오잖아요. 이 자전거는 기본적으로 관절이나 연결 부위들이 다 이렇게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거랑 되게 똑같아요. 그러니까 딱 이게 손을 펴시고 손을 펴, 딱 펴보시고 여기를 이렇게 딱딱 쳐보시면 얘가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지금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펴보시면, 이렇게 쳐보시면 이런 데로 충격이 가지가 않아요. 약한 부위로 충격이 몰려요. 그러니까 노면에서 올라오든 아니면은 퍼포먼스를 위해서 힘을 주든 간에 힘이 발생이 됐었을 때 그 힘은 여기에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라 이 힘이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약한 부위를 찔러요. 그래서 자전거는 셋업이 잘못돼 있을 때 나중에 이런 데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음.
처음엔 잘 못 느껴요. 어. 그래서 오랫동안 그 자전거 탄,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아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마다 맞는 자전거 사이즈가 다 다르거든요. 근데 거기에 에너지를 한 거의 구십 퍼센트를 쓰셔야 돼요.
아,
음,
그러니까 내가 무슨 자전거를 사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비싸든 싸든 어떤 브랜드든 아니든 그것보다 나한테 진짜 맞는 사이즈랑 나한테 맞는 자전거는 뭘까라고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이 브롬튼을 예로 이제 갖고 왔는데, 뭐 또 잘 가지고 오셨는데, 그럼 이제 브롬튼을 이제 셋업할 때도 얘의 가장 이제 맹점은 이제 그거죠. 안장을 내렸다 다시 올렸다 계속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사이즈가 되게 중요하고 내 몸 건강이 중요하다면 항상 얘는 동일한 위치에서 셋업이 될 수 있게끔 뭐 표시를 해놓든가 해놓지 않으면 사실은 계속 변화되는 몸속에서, 그러니까 아까 페달링을 줬어요.
아,
힘을 꽉 줬어요. 근데 얘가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안장 높이가 아닌 거죠. 내 몸에서. 그러면은 이런 데서 얘는 갑자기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고 이게 두꺼워져요. 근데 이게 두꺼워지는 만큼 여기에 데미지가 가는 거예요.
음, 아,
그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더 심하게 다가와요. 네. 허리가 안 좋으면 이 코어 근육이 없잖아요. 일하시는, 여기서 일을 하시도 마찬가지겠지만 사실 앉아 있었을 때 이 코어 근육이 없으면 대부분의 데미지가 이 배에 데미지가 가지가 않잖아요. 배 근육에. 다 디스크 쪽으로 가잖아요. 똑같아요, 자전거도.
아,
예. 이제 이, 이 부분을 이제 신경을 쓰면서, 그래서 이제 특히 여성분들 이제 자전거 처음 시작하실 때는 이 부분을 되게 많이 신경 써야 돼요. 왜냐하면 남자들에 비해서 더 코어가 약하기 때문에, 코어가 약하면 이 코어에서 허리를 받쳐주지 못하고, 허리를 받쳐주지 못하면 그 허리에 있는 디스크들한테 데미지가 가고, 그래서 대부분, 그러니까 저도 한창 오래 탔다가 어느 날 엉덩이 쪽이 찌릿한 거예요, 여기가.
음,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 이상근, 이상근 증후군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지금도 이렇게 서 있지만 제가 이제 오랫동안 자전거 사이즈 잘못 타가지고 그 디스크 엠알아이 촬영을 했었었는데 맨 마지막 디스크가 퇴화가 됐어요.
어,
그러니까 디스크 사이즈가 작아요, 엄청.
음,
맨 마지막 쪽이. 하도 굽혀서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여기로 이제 데미지가 많이 축적이 된 거죠. 몸은, 우리는 몸은 굉장히 약해요. 우리 몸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특히 이런 업을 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되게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이즈에 대한 궁금함들이 있거나 이러면은 뭐 저희가 더 뭐 이렇게 와 나중에 혹시 방문하시게 되면 그런 가이드는 충분히 다시 드릴 수가 있고, 그 이 사이즈에 대한 건 굉장히 상대적인 거라서 측정하기는 뭐 측정하는 사람 나름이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어디서 이제 뭐 피팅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팅이라는 것도 사실은 뭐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뭐 피팅에 대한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죠. 전 거기에 대해서도 뭐 아직까지는 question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사람 몸은 계속 변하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여름일 때도 다르고 겨울일 때도 다르고. 근데 이제 로드 바이크나 이런 제품들을 피팅을 하는 이유는 퍼포먼스를 내는 영역이 많거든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똑같은 거냐면 내가 서킷을 달리는데 그 서킷에 달리는 자동차가 그날 효율을 최고를 내기 위해서 조율을 하는 거죠. 왜냐면 로드 바이크는 기본적으로 스포츠카니까.
음,
음. 그래서 피팅보다 더 선행돼야 되는 거는 뭐냐면 sizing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피팅은 최적화의 개념이라면 sizing은 내가 적정 수준의 평균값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겨울이든 여름이든 봄이든 가을이든. 음. 그 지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서 접근을 해야지 자전거는 조금 더 안전하게 탈 수 있다. 다시 정리를 드리면 우리 몸은 생각보다 되게 약하다. 그리고 내 직업적인 환경을 고려해야 된다. 내 직업이 계속 앉아있는 직업이면 거의 열의 아홉은 허리가 굉장히 약할 확률이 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자전거는 허리 쪽에 데미지가 많이 간다. 그래서 허리를 너무 굽히거나 그러면 척추 쪽에 데미지 갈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따릉이나 이런 제품들, 따릉이 자전거 보면 이게 세-, 척추 세워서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그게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기립이 돼 있는 상태면 목이, 목부터 시작해서 허리까지 가는 데미지들이 그나마 좀 이렇게 나머지 것들이 다 이렇게 다 받쳐주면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거든요. 몰튼도 그래서 셋업 할 때 로드 드랍 바보다 이 핸들바 일자바 쓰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도 여기랑 여기가 거리가 짧아지니까 조금 더 기립이 되는 거예요.
음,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업라이트 포지션이라 그래요. 예, 조금 서 있다 그래서 허리가. 근데 이제 에어로 포지션이라 해서 로드처럼 타는 포지션으로 가면 훨씬 굽어지고 거기에 맞춰서 척추의 힘, 아니, 허리의 힘도 그만큼 세져야 되는 거죠. 혹시 여기까지 얘기하시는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이, 이 개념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디테일을 알려드리면 너무 시간이 많이 들어가서 지금 이제 개념, 그러니까 무조건 안전을 생각해야 된다.
음, 음.
다치면 백 퍼센트 회복은 불가능하다. <laughs>